함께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한 쌍의 주사위를 던져라. 던지다라고 하는 표현, 어떤 단어가 있죠? Throw, 이 표현이 있습니다. 다음에 주사위, 주사위는 영어로 뭐라 그러죠? Dice라고 얘기합니다. 한 쌍의 무엇 이 표현은 a pair of 이 표현을 쓰면 됩니다. 그래서 한 쌍의 주사위를 던져라. Throw a pair of dice. 그런데 한 쌍하면 두 개죠? 복수형으로 써야 됩니다. 그래서 dices. 자, 이제 문장 보세요. 제일 먼저 띄는 것, 예, 바로 문장의 처음은 대문자로 써야 된다는 거죠. 소문자로 되어 있습니다. 잘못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유감스럽게도 한 쌍의 주사위 dices, 의도는 좋았지만 dice 단수와 복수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s를 쓰지 않습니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던지다, throw. 주사위는 dice인데 단수와 복수가 모두 똑같은 형태입니다. 한 쌍의 무엇, a pair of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합의 2를 얻을 당신의 가능성은 한 가지 방법이다. 당신의 가능성은 뭐뭐이다. 그러면 비동사를 쓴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가능성이라고 하는 표현은 chance라고 하는 단어를 쓰면 됩니다. 그래서 your chance. 어떤 가능성? 합의 2를 얻게 될 가능성입니다. 합의 2라고 하는 표현, 먼저 합의라고 하는 표현은 total 이런 표현을 씁니다. Total 합의 2, total of 2 이렇게 쓰면 됩니다. 2를 얻다, 얻다, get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면 되겠죠? Your chance get a total of two 이렇게 우리가 문장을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전치사 다음에 동사 원형은 쓸 수가 없습니다. 얻게 될 가능성, 동명사 getting 이 표현을 써야지 올바른 표현이 됩니다. 다음에 한 가지 방법이다, 뭐뭐이다, 비동사 is 한 가지 방법, one way 이렇게 문장을 쓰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합의 2, a total of 다음에 2, 2를 쓰면 됩니다. 합의 7인 경우엔 a total of 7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겠죠. 다음에 가능성이라고 하는 표현, chance라고 하는 단어를 쓴다는 것도 함께 봐두시기 바랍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벨은 청각장애 아동들의 교사였다. 벨은 교사였다. 뭐뭐이다라고 하는 표현 비동사죠. 비동사. 그런데 시제가 과거입니다. 그래서 was를 써줘야 되겠죠. 교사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teacher 하면 됩니다. 다음에 청각장애 아동들, 청각장애, 청각장애의, 즉 소리를 듣지 못하는 이 표현의 영어는 deaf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청각장애 아동들 한다면 deaf children 이렇게 문장을 쓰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중요한 단어 확인하세요. 소리를 듣지 못하는 deaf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우리는 전기에 의해 말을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보낼 수 있다. 우리는 무엇을 보낼 수 있다. 보내다라고 하는 표현, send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보낼 수 있다 한다면 we can send. 말, 사람들이 하는 말입니다. speech 하면 됩니다. We can send speech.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이 표현을 우리가 어떻게 얘기하면 될까요? From to라고 하는 표현을 쓰면 됩니다. From one place to another 이렇게 쓰면 됩니다. 혹은 장소에서 장소로, 이 장소에서 저 장소로, 장소에서 장소로. 여기서는 from place to place 이 표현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전기라고 하는 표현 나와 있습니다. 전기는 영어로 뭐죠? Electricity. 전기에 의해서 한다면 by electricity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문장을 쓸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했어요. send라고 하는 표현, 보내다라고 하는 뜻이죠. 장소에서 장소로, 이 장소에서 저 장소로, from one place to another 혹은 from place to place 이 표현을 쓴다는 것도 봐두고요. 전기라고 하는 단어도 한번 확인해 두시기 바랍니다. 전기는 electricity, 전기에 의해서 한다면 by electricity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세 번째 문장입니다. 그의 전화는 1876년에 특허를 받았다. 그의 전화는 특허를 받았다. 그의 전화, his phone 혹은 his telephone 이렇게 하면 됩니다. 다음에 특허를 받았다라고 하는 표현을 우리가 봐둬야 되는데요. 특허 혹은 특허를 주다, 명사와 동사의 뜻을 동시에 갖고 있습니다. patent라고 하는 단어죠. 특허를 받다 한다면 수동태로 써줘야 되겠죠? 그래서 그의 전화는 1876년에 특허를 받았다. 수동태로 써줘야 됩니다. His phone 혹은 his telephone 시제가 과거입니다. Was patented 1876년 1876 이렇게 우리가 문장을 쓸 수 있겠죠? 자, 이제 문장 다시 한번 보세요. 뭐가 빠진 것 같죠? 뭐가 빠졌습니까? 연도 앞에는 전치사를 써줘야 됩니다. 어떤 전치사? in이라고 하는 전치사를 씁니다. 다시 한번 확인해 두세요. 연도 앞에는 in이라고 하는 전치사를 씁니다. 특허 혹은 특허를 주다, patent 이 단어를 쓴다는 것도 함께 봐두시기 바랍니다.